보시는 바와 같이 준비된 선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차피 이거 중간에서 어, 다 누가 안 가져가니까요. 다 여러분들을 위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된 선물이니까 아마 여러분들한테 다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끝날 때까지 희망의 끈 놓지 마시고. 네. 어? 저만 있으면 된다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또 추첨 시간 지났으니까 제가 또 노래를 보내드려야 될 텐데요. 어, 여기저기 또 앞자리 또 앞서서 또 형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또 비싼 티켓 끊어주셨으니까 제가 우리 한 바퀴 돌아야죠. 돌, 돌기에 또 좋은 노래가 있어요. 제 노래 중에 솔직이별이라고 요즘 방송가에서 굉장히 핫한 노래가 있는데 안무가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들 그 식사도 맛있게 하셨다. 아, 감사합니다. 왜 이런 것까지 다 주고. 음.
귀여워.
식사도 맛있게 하셨겠다. 약간 좀 소화도 시키실 겸. 네, 안무가 굉장히 쉽거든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이게 앞자리에서 이거 안 따라하면 진짜 집에 와서 잠을 설쳐요 제가. 이거 너무 쉽잖아요. 이거 어디 절, 절행사 가서 이거 스님들도 하셨어. 기도 행사에서 목사님들도 하시고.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좋아, 좋아.
네, 솔직 이별이라는 곡인데요. 어, 이 노래도 자작곡입니다. 친구가 아주 저랑 절친한 친구가 친구랑 헤어졌다 그래서 그 헤어진 여자를 어, 속된 말로 욕하면서, 어, 욕하면서 쓴 귀여운 가사인데, 나 떠나서 불행하길 눈 떠놓고 매일 기도해, 뭐 이런 귀여운, 떠눈물이 말라가도 내 바람은 변치 않아, 뭐 이런 좀 귀여운 가사가 돋보이고 멜로디는 굉장히 신나니까요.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실 거죠? 네, 솔직 이별 보내드리겠습니다.